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한프로님. 잘 지내셨죠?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지난 시간에 한프로님이 이야기해 주신 그 신혼부부들을 위한 조언, 어, 너무 감명 깊게 제가 잘 들었거든요.
네. 그, 그렇죠. 음.
네, 저뿐만 아니라, 어, 그게 필요했던 그 신혼부부들 또 주변에 뭐 어른들도 마찬가지고요.
<laughs> 네, 네, 네.
다들 되게 어, 너무 좋았다. 어, 더 다른 이야기는 없냐.
<laughs>
막 이렇게 궁금해 하시거든요.
아, 그 짧은 시간에 그런 큰 깨달음을 감사합니다.
<laughs> 어, 그런데 신혼부부들 말고, 어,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거나 계획하지 않거나 또는 이제 사회에 막 발을 들여놓은 사회 초년생들, 어, 이런 분들에게도 따로 어, 해주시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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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제가 특별히 그 젊으신 분들을 어, 특히 이십 대 초반 분들을 굉장히 관심 있게 지켜보고 그들이 잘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있어요.
음, 음. 어, 궁금해요.
<laughs> 이뻐.
<laughs>
<laughs> 이뻐. <laughs> 말투도 이쁘고 피부 결도 예쁘고 아주 좋아요.
네.
그리고 또 마음을 먹으면 행동하시고 그들 속에 또한 어떤 그런 성공의 씨앗들을 발견하게 될 때 아, 상담도 너무 흡족하고 기분이 아주 좋기 때문에 그분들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음, 네. 어, 어쨌든 막 희망이 생기네요.
예.
어, 젊은, <laughs>
<laughs> 이뻐. <laughs> 네.
네, 이 젊은 친구들, 그, 어떻게 보면 우리가 볼 때는 앞으로 어, 너무너무 못할 게 없을 것 같고, 어, 되게 기대되고 막 그렇지만 본인들은 정작, 어, 어떤 계획을 세워야 될지 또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제대로 계산하지 못하고 계획하지 못하는 친구들도 많은 것 같거든요.
<laughs> 네. 네. 음. 네.
어, 그분들에게 그러면 한번 조언을 시작해 주시겠어요?
<laughs> 이제 오늘 최선을 다해 짧은 시간에 임팩트 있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사회에 나왔다라고 하는 것은 내 힘으로 돈을 번다라는 뜻이에요. 곧 그 말을 다시 해석하면 돈을 펑펑 쓸 수 있다라는 뜻이 되기도 합니다. 저도 이제, 어, 상업고등학교를 나와서, 어, 졸업하기 이전에 대기업에 취직을 했는데, 어, 고등학교 삼 학년 십일월에 첫 급여 이백만 원 조금 안 되는 금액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십몇 년 전이니까 굉장히, 예, 제 친구들 중에서 많이 받았다 이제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는데, 그때 이제 처음으로 제가 번 돈이고 누구의 터치도 없었기 때문에 아, 돈 쓰는 재미를 이제 알아버리게 된 거죠.
우와, 엄청난데요? <laughs>
그래서, 어, 뭐 교회 선교헌금도 풍성하게 드리고 또 우리 엄, 어머니, 아버지 전부 빨간 내복 몇 개씩 살 금액의 크기로 막 용돈도 드리고 아무튼 남는 수준의 돈이 없어도 행복했던 그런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그게 무슨 말이냐면 어, 사회초년생이 내 힘으로 돈을 벌 때에 소비 욕구가 엄청 커진다라는 말이에요.
음.
그때 우리가 이제는 한 달은 그렇게 할 수 있을지언정 육 개월, 일 년 동안 그렇게 소비를 많이 하게 된다면 나중에 뭐 결혼하는 시점이라든지 내 집을 장만할 때라든지 또는 은퇴하는 시점에 땅을 치고 후회하는 일이 생길 수 있다.
음.
그러면 우리가 요 젊은 날에 무엇을 조금 조심하면 되겠나라는 그 팁을 두 가지를 드리려고 해요.
우와.
몇 가지?
두 가지요?
<laughs> 아, 두 가지.
너무 궁금하네요.
저 맨날 두 개 아니면 세 개야. <laughs> 그래서, 어, 그래서 많이들 기억하고 계시는데 일단은, 어, 보통의 사람들은 연애를 하죠.
음, 그렇죠.
연애하죠.
좋죠.
네, 저도 스무 살 때 그를 만났어요.
<laughs>
음, 아름다웠죠. 네. <laughs> 그리고 스물다섯에 결혼했는데 장장 연애했던 기간이 오 년이었던 것 같아요. 오 년 조금 꽉 채운 오 년에 좀 더 횟수는 더 넘, 넘기는 육 년도 좀 갔었는데 이 연애하는 기간 동안에 우리가 좀 두 가지 정도를, 어, 연인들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두 가지의 첫 번째가 몸값을 올리는 연애를 해라 라는 것입니다.
음, 네.
음, 누구든 지금 가지고 있는, 어, 재능으로 최대의 급여나 또는 소득을 가져갈 수는 없어요. 예.
음,
내 안에 성공의 씨앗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내가 좀 더 나은 직장에 이직을 한다든지 학업을 올려서 다른 형식의 소득을 더욱 창출한다든지라는 몸값을 올리는 일을 꼭 해야 합니다.
음.
예, 첫 번째 직장이 영구 직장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공무원들도 예, 몸값을 올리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자영업자는 더더군다나 더 많은 몸값을 올릴 수 있습니다. 우리 김프로님도 몸값 <laughs> 예, 올리실 수 있어요. 그래서 몸값은 내가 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하는 것이기 때문에, 어, 어, 항상 내가 어떻게 하면 몸값을 올릴 것인지를, 어, 연구하시고요. 올릴 수 없다면 남이 벌어오는 소득으로 내 몸값을 올리는 거를 충족시키시면 됩니다. 그 예로 남이 벌어온다라는 것은 내가 노력하는 시간이 없다는 거거든요. 일 번 예그, 예적금을 많이 하실 때에 이자가 남이 벌어오는 소득이 될 수도 있고요. 투자가 그런 수단이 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식 투자, 채권 투자 또는 이엘에스, 이티에프 같은 투자들도 그런 대안이 될 수 있고요. 부동산 투자도 마찬가지로 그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 어, 내가 가진 재능으로 책을 쓴다거나 또는 어, 남에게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달란트들을 이렇게 나눔으로 인해서 또 재능을 받아, 에, 어, 뭐지? 소득을 창출해 갈 수도 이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예전에 우리 부모님 세대와는 다른 시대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몸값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몸값이 좀 <laughs> 얼마 정도 나가 보이시나요? 네.
높죠?
아, 저는 제 몸값을 제가 정합니다.
<laughs>
예전에는 몸값을 제가 정하지 못했죠. 정신도 그렇게 성장하지 못했고 제 실력도 그렇게 많이 성장되지 않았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제 몸값을 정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이유가, 아, 저희가 이제 집 담보대출을 받았고 또, 어, 여러 가지 집안의 문제들 때문에 대출 이자와 원리금이 한 달에 오백칠십만 원 정도 나갔었던 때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칠십인지 팔십인지 모르게 굉장히 많았거든요. 근데 그때에 생활비도 제가 감당했어야 됐고 또 사랑하는 남편이 창업을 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남편의 용돈도 이백만 원 정도를 제가 준비를 해야 됐었습니다. 자녀는 두 명이 태어나서, 어, 주-, 자녀도 양육해야 됐고요. 그리고 부모님을 모시고 살았기 때문에 부모님도 좀 살펴드려야 됐습니다. 그래서 예기치 않게 제가 가장의 역할을 하다 보니까, 아, 그 돈을 얼마를 벌어야 되지, 내 몸값을 얼마나 높여야 돼 라는 것을 역추산하게 됐어요.
어, 네.
예, 그러니까 역추산을 하다 보니까 최소 천에서 천이백만 원은 매달 벌어야 되겠더라고요.
음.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우와. 음.
그 한 달의 소득이 없으면 그만큼 마이너스가 되는 거니까 그것을 갚고 또 진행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잖아요.
음.
그래서 아, 몸값을 높여야 되겠다라는 걸로 이제 제가 추리를 해서 정말 많이 공부를 했고요.
네.
어, 정말 학교를 열, 이번에 나온 것까지 하면 열두 개 <laughs> 학교를 나왔고요. 전공은 석사까지 맞춰진 게 네 개이고요. 그 최근에 나온 게 이제 단국대학교 경영대학원과, 예, 그 회계 재무학과를 또 이 석사로 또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학교를 다니고 정말 자격증이 <laughs> 저희 집에 빼곡해요. 예, 그때마다 무엇을 해야 몸값을 올릴지 잘 몰랐기 때문에 최근에 딴 이제 자격증들이 또, 또 즐비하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지금은 제가 원하는 몸값만큼은 벌어갑니다. 그리고 아침에 내가 오늘은 이만큼 벌 테야 라고 하면 법니다. <laughs> 그럼 오늘은 쉴 거야 그러면 쉽니다. 시간이 온전히 내가 벌 수 있었던 것은 그만큼 노력을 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젊은이들이 사회에 나와서 직장, 좋은 직장에 들어갔다고 안주하지 마시고 몸값을 올릴 수 있는 행위들, 공부들, 그리고 남이 벌어오는 소득을 어떻게 하면 더 창출할 수 있을까, 이런 것에 더 관심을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저희 그 미미티비, 어이구, 네. 미미, <laughs> 미미티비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에게 그런 좋은 작은 아이템들이 될 수 있으니까 자주 시청해 주시고요. 이때 좋아요, 구독, 구독 눌러 이렇게 얘기한다면서요. <laughs> 맞죠?
네, 맞아요.
<laughs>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요. 네, 그렇게 얘기하시면서 지, 예, 예, 몸값을 서로서로 이렇게 올릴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어, 연애를 하신 사람이다라고 하면 소금 같은 데이트를 해라라고 권유해 드리고 싶습니다.
소금이요?
예, 소금이요.
<laughs> 왜요?
<laughs> 이게 이제 연애를 하면은 이, 이 눈에 콩깍지가 씌어가지고 굉장히 음, 모든 생활이 달콤합니다. 달콤하기 때문에 잠도 많이 자고요. 달콤하기 때문에 먹고 싶은 것도 식욕도 더 많이 생기는 것처럼 어, 어, 짭조름한 데이트를 할 수가 없게 돼요. 그래서 어, 연애를 함으로 인해서 사랑하는 그 어, 예쁜 그녀에게 선물이라도 하나 더 하고 싶고 더 예뻐 보이고 싶고 그렇기 때문에 소비를 더 많이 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어, 연애를 할 때에 소금과 같은 데이트를 해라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음.
예.
음.
소금으로 데이트하려면 먼저 걸어야 되겠죠. 예, 짠순이가 되라 얘기입니다.
아, 네.
그래서 교통비는 최소한으로 하십시오. 택시도 타고 다니시지 말고 버스도 타고 다니시지 말고 데이트는 되도록이면 도보로 하시는 거를 권유해 드립니다. 도보로 하다 보면 오십 퍼센트 이상의 창업을 꿈꾼 젊은이들이 아, 요즘에 어떻게 창업을 하지? 어느 입지에 뭐가 들어왔나를 눈여겨보실 수가 있어요.
어, 네.
예, 그렇게 눈여겨봄으로 인해서 세대 흐름을 읽을 수가 있고, 만약에, 만약에 말이에요.
네.
어, 스타벅스가 한 집 건너 한 집으로 가득 차고 있어요.
아, 네.
그러면 스타벅스가 잘 되기 때문에 차는 거겠죠?
네.
예, 그 매장이 잘 되니까 더 차는 거겠죠? 그럼 뭘 하게 될까요?
음.
스타벅스 주식을 사시게 될 겁니다.
아하, 네.
예, 그럼, 네, 그렇죠. 그리고 어, 예를 들어 다른 어떤 컨텐, 컨텐츠를 가진, 어, 자동차들이 많이 막 움직이고 있어요. 예를 들어. 근데 그게 전기차다라고 했을 때는 아, 지금 전기에 관련된 부분들이 앞으로 소비가 더 많겠구나라는 생각에 전기에 관련돼 있는 주식류가 또 오르실 수도 있다는 거죠.
아, 예.
그런 걸로 인해서 음, 어, 시장의 흐름의 안목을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된다. 그래서 걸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싶고요.
음, 네.
예, 그 다음에 여성의 경우에는 그 결혼하겠다, 지금 사랑하는 그 사람과 결혼하겠다라는 마음으로 만나요. 남자들 그거 기억해요.
<laughs>
<laughs> 그 남자 지금 만나는 당신하고 결혼할 거래요. 근데 결혼하다 보면 꿈을 심어줘야 돼요. 그래서 꿈이라는 것은 여성의 경우에는 자꾸 보면 볼수록 생겨납니다.
음,
그래서 살기 좋은 곳, 예쁘게 꾸며진 단지, 그 다음에 음, 내가 살던 아파트를 벗어나 한강 주변 이런 것들을 걷다 보면은 그곳에 살고 싶다라는 꿈이 자연스럽게 배어지게 되죠.
어,
그게 실천으로 행동하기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할 때에는 돈이 안 드는 데이트 걷, 어, 걸어라. 그런 걸 좀 많이 얘기해 드리고요.
어,
또 짜게 데이트를 하려면 도서관을 많이 이용하세요.
와.
음, 도서관이 아주 시원합니다, 여름에. 예, 겨울에 아주 따뜻하고요. 음료수도 백오십 원 싸. <laughs> 책을 무조건 꺼내서 자꾸 섭렵하다 보면은 성공의 노하우를 굉장히 많이 받아가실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생각의 폭도 넓어지기 때문에 어, 데이트 대화와 데이트할 때의 대화의 요소도 풍성해져서 덜 싸우시게 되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많이 알므로 인해서 몸값을 올리는 효과까지 볼 수가 이제 있습니다.
네. 네.
에, 그게 또 아니다 싶으면 데이트 요금을 많이 줄여가면서까지 어, 세미나 같은 곳에 참석해라라고 권유해 드리고 싶어요. 네, 우리가 눈을 뜨고 크게 쳐다보면 어, 무료 세미나가 많아요.
네. 음.
무료 세미나에 참석하면 선물도 주죠. 뭐 문화상품권도 주죠. 수건도 주죠. 막 거기서 살림살이를 해.
아,
추첨해갖고 잘못되면 당첨도 돼요. <laughs> 그런데 거기에서 좋은 소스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옵니다. 근데 귀가 이제 얇으신 분들은 거기서 이제 판매하는 뭔가의 금융 상품이라든지 다른 어떤 요소들을 <laughs> 선택할 수가 있는데 그런 것들만 자제할 수 있다면 세미나라든지 이런 걸 통해서 음, 지식의 폭을 예, 넓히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정보를, 음. 아, 정보를 많이 얻을수록 어, 그 시간을 더 유익하게 보낼 수 있고 더 미래를 꿈꿀 수 있다.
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네. 네네. 그리고 그 연인과 헤어져도 괜찮아.
네. 남는 게 있어요.
<laughs> 남는 게 있어. 예, 그래서 재테크를 잘하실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될 건데요.
어,
연애 때부터 재테크를 몸에 담고 있으신다면 그 두 분이 설사 헤어진다 하더라도 다 괜찮습니다.
음, 음.
네. 다 이해가 되고 다 서로 축복해주게 됩니다.
네, 오늘도 어쨌든 그 좋은 팁, <laughs> 헤어지지는 마세요.
네, 그렇게 됩니다.
<laughs> 그런데 어, 어쨌든 좋은 연애, 어, 좋은 시간을 가지라.
<laughs> 예. 네.
그것도 더 유익하고 어, 나를 개발할 수 있는 시간을 가져라. 이런 조언이신 거죠?
네. 네.
네.
근데 뭐 연애를 안 하시는 분들은 안 궁금하신가 봐요? 그, 그런 분들 많잖아요.
아, 그럴 수 있어요. 어떡하지?
그 다음 시간으로 가야죠.
예.
뭐 어떻게. 다음 시간 레디고. 네.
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뵐게요.
<laughs> 네. 네.
네.